안녕하세요. 온달장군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이야기는 어느 신문에 난 이야기지만 보다 많은 사람들이 알았으면 좋겠다 싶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립니다. 우리 주위에 이제 선한 일을 하는 사람들은 보면 굳이 말하지 않아도 그냥 표정과 행동에서 그 선함이 묻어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악의 무리들은 악함을 감추고 마치 자신들이 이제 선을 대변하는 사람처럼 행동을 하는데 얼마 못 가서 이제 그 악함이 드러나게 마련입니다. 제가 이제 왜 이런 이야기를 하냐면 바로 민주당의 못된 형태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얼마 전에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국회 대정부 질의에 나가서 작심하고 이런 말을 했습니다. 탄핵 비용을 제기하는 사람들이 나눠서 내면 줄 탄핵은 없을 것이다. 처음에는 이제 무슨 말인가 하고 저는 그냥 넘어갔습니다. 그런데 한 언론사에서 이 말에 대한 칼럼을 써서 무슨 내용인지 자세히 알게 됐습니다. 자, 무슨 이야기냐면 민주당에서 탄핵 소추를 할 경우에 이를 대리하는 변호사를 쓸 수밖에 없는데 여기에 막대한 돈이 들어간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비용은 탄핵 소추를 한 민주당 의원들이 내는 것이 아니고 우리 돈, 그러니까 국민 세금으로 충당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아셨습니까? 이진숙 방통위원장의 탄핵 소추의 경우에 국회 측은 세금 1억 2천만 원을 들여서 변호사 6명을 고용했다고 합니다. 고용한 변호사들의 경력도 그야말로 막강합니다. 화려합니다. 이재명 대표 특보를 지낸 사람도 있고요. 문재인 정부 때 법률구조공단 이사장을 지낸 사람도 있습니다. 이들의 면면을 자세히 보니까 다들 민주당하고 가까운 사람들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아까운 국민 세금을 들여서 줄 탄핵을 하면서 민주당 계열에 있는 변호사들을 챙겨줬다고 보시면 됩니다. 탄핵 소추를 한 민주당하고는 다르게 이진숙 위원장 같은 경우에 변호사 비용 수천만 원을 자신 돈으로 냈다고 합니다. 국회에서 탄핵 소추안이 통과되는 순간 공직자들한테는 모든 공적 자원이 다 끊어지기 때문에 그렇다고 합니다. 이진숙 위원장의 경우 출근 이틀 만에 탄핵을 당한 아주 황당한 경우인데, 아무리 황당한 경우라 하더라도 자신이 직접 변호사를 고용해서 싸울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현 정부 들어 공직자 13명이 그랬고 우리 윤 대통령도 그렇습니다. 우리 윤 대통령도 개인 돈으로 지금 변호사를 고용해서 싸우고 있는 겁니다.
민주당은 자신들 마음에 안 든다고 작년부터 무려 29명이나 줄탄핵을 했는데 변호사 비용을 포함해서 지금까지 들어간 돈과 그리고 앞으로 들어갈 돈을 생각하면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그게 우리 돈들입니다. 그런데 이런 막대한 국민 돈을 쓰면서 탄핵을 했는데 자신들이 져도 어느 누구 하나 책임지지 않습니다. 엉터리 소추에 대한 무고죄에 대한 책임도 지지 않고요. 국정 손실에 대한 배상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 방통위의 경우 무려 6개월간 업무가 마비되다시피 했는데 민주당 국회의원들은 세비 한 푼 깎인 게 없다고 합니다. 이쯤 되면 민주당 의원들에게 과연 어떤 욕을 해야 시원하겠습니까? 그래놓고 마치 국민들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것처럼 말과 행동을 하는 거 한번 보십시오. 어디 정상적인 사람들이라면 저런 행동을 할 수 있을까요? 그들만의 리그를 만들어서 국민 세금을 나눠 먹는 것은 좌파 진영의 오랜 수법이라고 합니다. 문재인 정권은 세월호 진상을 규명한다고 하면서 각종 위원회를 꾸린 뒤에 민변이나 노동계, 운동권 사람들을 채워 넣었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월급과 활동비 그리고 용역비 명목으로 무려 720억 원의 예산을 투입했는데 뭐 하나 변변하게 밝혀낸 것도 없다고 합니다. 민주당의 탄핵 소추와 관련해 가장 웃기는 대목은 지금까지 재판을 한 번도 이기지 못한 그야말로 전패를 기록 중이라는 겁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애초 말도 안 되는 내용으로 탄핵 소추를 한 데다가 해당 공무원들의 업무를 일시 정지시킴으로 인해서 자신들에게 함부로 하지 말라는 일종의 경고성 탄핵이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질게 뻔한 탄핵을 줄줄이 하면서 자신들, 특히 이재명한테 함부로 덤비지 말라고 한 행위라는 겁니다. 이 대목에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탄핵에 져서 비용을 국회의원들 자신들이 물어내야 한다면 민주당이 과연 이런 줄탄핵을 했을까요? 물론 아니겠죠. 자신들의 돈이 들어가는데 질게 뻔한 탄핵을 왜 합니까? 바보가 아닌 이상. 지 돈 아니고 국민 돈 들어가니까 겁없이 펑펑 쓰고 아무도 책임지지 않는 겁니다. 이게 우리나라 국회의원들 수준입니다. 특히 민주당 국회의원들 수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국민들에게 민주 민주 이야기합니다. 민주 이야기 하지 않으면 밉진 않죠. 민주당 입장에서는 일거양득입니다. 공무원들 겁박해서 자신들한테 대들지 말라고 할 수 있고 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자기 측 변호사들도 챙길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앞으로 탄핵 소추를 해서 지면 비용을 관련 국회의원들이 나눠서 내야 한다고 주장하는 겁니다.
탄핵 패소에 대한 응분의 책임을 지운다면 이른바 묻지마 탄핵은 절대로 못하고 세금으로 자기 편 변호사 지갑 채워주는 일 따위는 엄두도 내지 못한다는 겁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